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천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일 편에서는 지금 김치, 김치만두를 했거든요. 근데 이 편이죠 지금. 이 편에서는 지금 어디식이죠 이거는?
예. 이북의 평안도식이라 그래요.
아, 평안도식 만두래요.
평안도.
거기에 또 제일 먼저 할 거는 이렇게 반죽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반죽. 반죽을 하고, 자, 반죽부터 일단 보여줄까요?
예.
네, 반죽을 어떻게 해요?
반죽을 요 계란을 넣고요.
아, 계란 하나를 넣어요?
예, 예.
네.
식용유를 좀 뭐라 그럴까, 한 조금?
네.
네, 한 세 숟갈 정도?
네, 네. 그러니까 양에 따라서 조정하면 되죠?
예, 예.
네.
좀 많이 들어간다고 뭐 저기 되진 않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따뜻한 물이 아니라 찬물로, 찬물로 개는 거예요.
찬물에, 찬물. 예, 예.
찬물. 아까 김치만두에서는 뜨거운 걸로 익반죽을 했죠?
예, 익반죽이에요.
근데 이거는 찬물이에요, 여러분. 차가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도 손으로는 하지 않네요.
예, 아니, 이제 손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아, 이렇게 해서 그냥.
예, 냉장고 들여놓는 건 손으로 할 필요 없어요. 나중에도 그냥 그 비닐로 막 주물르면 그냥 돼요.
네. 아, 그런가요?
음, 그러니까 물을 한꺼번에 많이 부시지 말고 이렇게 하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예.
이렇게 그냥.
네.
아니, 못 하시면 사다 하셔.
<laughs> 만두피?
<laughs> 예, 요즘 많던데 뭐 시장에.
아, 그렇더라고요.
예.
네. 잘 하기 힘드시면 만두피는 사다 하셔도 돼요.
예, 맞아요. 예, 속만, 속만 만들고.
네, 만두 소로 이제 만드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속은 이제 내가 드시고 싶은 대로 만들면.
자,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냥 대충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자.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아주 그냥 완전히 주물르지도 않았어요, 그죠?
예, 안 주물러요. 주물를 필요도 없어요.
와, 요 상태로, 요 상태로 그러면 요거를 요 상태로 이렇게 주물르나요? 이렇게?
예.
네.
맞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주물렀다가 이렇게 했다가 그냥 냉장고 들여놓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요게 또 촉촉해지고 그래요. 예, 요, 요, 이렇게.
아.
예, 벌써 이렇게 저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예, 냉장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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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주물러서, 주물러서 냉장고에 넣고, 자, 이게, 왕언니, 이게 지금 한 시간 반인가요?
예. 예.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있었, 예.
두 시간 정도 됐어요.
한두 시간 후에 여러분 체크해 보시면 알아요. 말랑말랑 하거든요. 그때 갖고 나오면 되고요. 이제 여러분, 이제 소를 만들어야 되겠죠?
속, 예, 속을 만들어요.
야, 뭐 뭐가 들어가죠, 재료는?
재료는요.
여러분 대개 지금
고기가 두 가지. 소고기, 돼지고기.
이렇게. 예.
소개부터 해주셔야 되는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laughs> 왕언니, 이거는 소고기 민스하고 돼지고기 민스죠?
예, 예. 돼지고기, 예.
그 다음에 이 재료가 뭐죠?
배추 삶은 거,
네, 배추를 삶았어요. 네, 그 다음에 네,
숙주, 두부, 부추, 당근, 잡채, 소금하고 생강하고 깨, 참기름.
네, 참기름. 자, 그런데 아까, 예, 아까 후추 갖고 올까요?
아, 후추도 빼먹었네. 예,
예. <laughs> 아까 저기 뭐죠? 아까는 그 덤부렁 김치로 다 했잖아요. 묵은 김치로.
예,
근데 이번에는 배추로, 생배추로, 그죠?
예, 예, 생배추로.
생배추를 삶아서 요렇게, 네.
예, 삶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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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추로 다 이렇게 하는 거네요. 제가 후추 가져올게요. 쓰고 계세요.
예.
<laughs>
하나 맨날 빼먹으니 어떡하면 좋아, 이거. 아유. 아까는 안 빼먹었는데 또 지금 또 그거 다 쓰고 나서 또 빼먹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추죠?
예, 부추.
네. 부추가 없으면 쪽파 같은 것도 괜찮나요?
아, 쪽파도 되고 대파도 되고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꼭 부추만 해라는 게 없고, 예, 있는 걸로 그냥 하시면 돼요.
아, 있는 걸로. 네. 여러분, 그냥 있는 걸로만 하랍니다. 그리고 고기를 좋아하시면 고기를 더 넣으면 되고, 그죠?
아, 그렇죠.
야채를 더 좋아하시면 배추를 더 많이 넣으시면 되고.
예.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제
숙주.
네. 자, 숙주도 이렇게 넣고,
넣고
그 다음에 네.
두부 이거
근데 이거 다 짜놓은 건가요, 왕언니?
예, 다 짜놓은 거예요.
짜놓은 거예요?
예, 그리고 이 뭐지?
네.
이 잡채가 다 먹어요.
네.
이게 조금 있어도
아.
조금 있어도
그래서 막 어떤 분들은 막 그 저기 뭐지? 그 보자기에다가 짜고 탈수기에 짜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가 없네요.
탈수기 짜고, 예. 아니, 그럴 필요 없어요. 손으로 짜시면 돼요. 손으로 짜면.
그냥 그거 번거롭게 하지 말고 그냥 왕언니 스타일로 그냥 짜서.
예. 예, 손으로 짜서.
네.
잡채가 뭐, 물을 다 먹어버려요, 원래.
아, 그렇군요. 자, 그다음에 자, 이거 좀만 넣을게요. 혼나겠네요. 지저분하게 이렇게 해서.
아우, 그러게. 손이 떨려가지고 큰일 났어요.
<laughs>
내, 내 이거 하다가 이거 제명에 못 죽겠어, 아무래도. <laughs>
떨리실 거 없어요. 왕언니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유, 근데도 글쎄 이게,
쉽게 쉽게. 네.
아유, 요, 요리사라 해야 되는데 요리사가 아니라 가지고.
자, 그렇게 해서.
어떤 분은 또 칼을 또 큰 거로 쓰라는데 전 큰 칼을 또 못 써가지고.
<laughs> 그냥 왕언니 스타일로 하셔요.
예, 예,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하는 거는 같네요.
예. 아, 똑같아요. 이거는.
아, 똑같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자, 이건 빼드릴게요.
이거는, 예, 똑같아요. 예, 생강을, 예, 생강을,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생강을 조금만 넣으시고, 예, 후추는 조금 넉넉히 넣으셔도 돼요.
음. 네. 네?
후추.
아, 후추 넉넉히.
예, 후추 넉넉히 넣으시고, 계란 좀, 예, 하나만 갖다 주세요.
네. 아, 계란 드릴까요? 아, 네. 계란 또, 계란을 빼셨군요.
소금 넣으시고, <laughs> 예, 하나만 갖다 주세요.
계란 한 개만 넣을까요? 아까 계란을 너무 많이 넣으셨죠?
네.
<laughs> 이 양이면 하나면 될 것 같나요?
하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까는 조금 많았어요.
얘를 좀, 예.
그죠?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자, 씁니다.
손이 커가지고 그래요. 손이 커갖고. 아이고.
이러면 두부와 고기와 또, 또 당면과 야채들이 배추와 이런 게 어우러져서 자기네끼리 붙으네요.
예.
그죠?
예, 예.
따로 놀지를 않네요.
맞아요.
네, 계란이 들어가면 따로 놀지를 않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렇게 해서 해놓은 게 있죠, 여러분?
네.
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놨어요, 여러분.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놨어요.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우리 몇 날 며칠 지금 <laughs> 만두만 먹어야겠어요, 어머니.
아유, 조금만 한다 그랬는데도 그렇게 안 되네요.
손이 커서, 그죠?
아, 나 참 큰일 났습니다.
자, 이제는 만두를 만들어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밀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저기가 없으면 이렇게 바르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밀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밀으시면 이렇게 쭉쭉 밀으시면 이렇게 늘려서 이렇게 이렇게 밀으시면, 어, 이렇게 밀은 게 여러분 이렇게 밀어놓은 게 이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밀어놔 있죠? 예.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자, 십 번만 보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왔죠? 보세요. 이렇게 나왔고 지울게요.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그럼 요건 다시 또 이렇게 뭉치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다시 뭉치셔서 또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요게 지금 제가 하나, 자, 요게 이제 찰지게 다 잘 돼서 자, 이렇게 만두를 제가 또 빚어 볼게요. 저는 또 스타일이 그 저기밖에 못한다 그랬죠? 나뭇잎밖에. 자, 여러분 공기가 들어가면 터진다는 거. 자, 여러분 이렇게 자, 이거 저기 나중에 모르시는 분 저 연락 주세요. 제가 이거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하셔요. 요렇게 넣으셔서, 자, 만두를 이렇게 넣으셔서, 이게 밀은 거라서 잘 안 터져요. 집에서 밀은 거라서. 자, 나뭇잎은 요렇게 나뭇잎 모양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잡아다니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다니셔, 이렇게.
집에서 밀가루 하면은 더 말랑말랑해요.
네.
잘 붙어요.
잘 안 터지죠? 예, 예, 예.
예, 잘 안 붙고.
잘 안 터지고 이렇게.
예, 이거, 이거 다 올려놓겠습니다.
네. 자, 네. 이거는 지금 찜기로 찌는 거를 언니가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저는 옆에서 만들고 언니는 찜기에다 찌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만 쪄볼까요? 한번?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덮어볼게요.
만두가요, 이렇게 약간 누리끼리 해졌잖아요. 숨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조금 이따 열겠습니다. 예. 이제 다 익은 것 같아요.
와, 맛있겠어요.
아이고, 그러게요.
되게 맛있어 보여요.
아우, 이거 뭐, 어, 어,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요?
뜨거워요.
불도 끄셨어요? 불 좀 좀 끄시죠?
어, 뜨거워, 뜨거워. 어우, 아우, 불을 안 껐네.
<laughs> 왕언니 스타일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진짜. 아이고, 내가 지금 신경 써서 배가 아파 죽겠다니까, 지금.
배 아파요?
배 아파요, 지금. 아이고, 나 미쳐.
왜 배 아파요?
아니, 이거 신경 써서 그러죠. 아이고, 미쳐.
자, 이렇게 됐답니다, 여러분.
예, 아유.
자, 제가 이제 이거는 찜기에 찐 거예요. 찜통에. 자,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 나뭇잎 모양 이쁘죠? 음,
맛이 있어요?
맛있어요. 육즙이 예, 막 나오고요. 이게 <laughs> 간장 안 찍어도 돼요.
그게 짜다는 소리잖아. 아이고, 아이고, 미치겠네.
아니에요, 언니.
짜, 짜다는 소리요, 지금 내가 보기엔요.
하나도 안 짜요, 언니.
안 짜요?
네, 정말 맛있어요.
아유,
여러분, 우리는 같이 상생하는 그때까지 명절에 이거 맛있게 해서 드세요. 고기 만두든 김치 만두든 두 가지로 선택하셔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